야, 진짜 왜
저도 진짜 야! 지금 뭐라고 했냐 자꾸. 뭐 꼰대 꼰대?
맞지? 춤 같은 거를.
음, 괜찮다. 싱호 선배랑. 어, 재밌다.
응.
싱호 선배랑.
가깝게 살지 않나?
그치. 동네도 가까우니까 좋지.
춤추는 컨텐츠?
선배랑 춤을
응.
야, 그러면 땡이 너 아는 사람 더 섭외해가지고 좀 더 많은 인원이 하면 재밌겠다.
같이 하는. 근데 언니 싱호 선배 추천해준 거 좋다. 춤을 잘 추니까 확실히 좋을 것 같아.
아, 가까우니까.
그치, 그치, 그치. 같이 하는 컨텐츠.
그냥 혼자 하는 것보다는 두 명 더 붙여가지고 둘이 키우는 게 좀 재밌을 것 같아.
아, 그쵸. 사람이 많으면 좋으니까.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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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어, 선배님 얘 그림 그리는데요?
어허, 이 컨텐츠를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섭외하세요, 땡이씨.
아, 근데 많으면 조금 그림이 조금 별로지 않을까요?
네?
좀 난잡해 보일 수도 있고 할 수 있으니까.
그래?
야, 두 명 섭외하는 남자, 난자까지는 아니다.
싱호 선배 섭외하는 거 진짜 괜찮다.
그래?
야, 그래도 그냥 섭외해서 더 크게 해.
아,
어.
아, 야, 안 잤어?
아니 그냥 좀 지루해가지고. 커피를 차라리 사와서 먹을까요?
그래?
커피.
커피 먹자. 같이 갔다 오자.
아니야, 나 혼자 갔다 올게. 어차피 뭐.
그래, 땡이가 사는 거야?
아, 제가 사, 제가 살게요.
진짜 네가 사는 거야?
제가 살게요. 제가 살게요.
그럼 나 바닐라 라떼.
그래?
나 아이스 바닐라 라떼.
아, 나 먹을래.
아, 오케이 오케이. 사올게요.
어. 말 다 끊었어, 봤어?
그, 그 잠을 안 자서 그런 거 아닌가? 오늘 피곤해서?
몰라, 기분 나빠. 계속 낙서 겁나 했어.
에이, 원래 알잖아요. 땡이 원래 안 그러잖아요.
아까 어디 갔어? 낙서 겁나 했어.
이거 선배님 그린 것 같은데요? <laughs>
야, 웃을 때 아니야 이거.
아이, 선배님.
어.
커피
어서.
어?
사왔어요.
어?
커피 사왔습니다. 커피 드세요.
잘 먹을게요.
내 바닐라 라떼.
아닙니다. 아, 네?
아, 나 바닐라 라떼 사오라고 했잖아.
그러게.
그랬나? 아, 그냥 드세요.
그래.
아메리카노 안 먹어.
원래 회사원들 이렇게 마시는 거라니까?
아, 바꿔. 아메리카노 싫어 싫어.
아니, 커피를 바꾸는 게 말이 되나?
아, 근데 언니가 바닐라 라떼라고 했잖아 아까.
아니, 근데 이거 제 돈 주고 샀는데 그냥 먹으세요. 언니 돈 주고 산 것도 아닌데 왜?
야, 너 말을 그렇게 해.
어? 아니, 제 돈이에요 이거. 언니.
더 먹어. 그럼 두 개 먹으면 되겠네.
어, 감사합니다.
그래, 그러면 되겠네. <laughs>
진짜 좋다. 내가 다 먹어요, 진짜 선배님.
먹어.
에이, 왜 이런 걸로 심각해지나?
음.
안 먹어.
에이.
야, 그럴 거면 앞으로 언니가 사서 드세요.
아, 그럴 거면 너도 물어보지 마.
대하지 말거라.
이런 식으로 네 마음대로 할 거면.
안 물어볼게요.
에이. 그래가지고 회의합시다. 왔으니까.
이렇게 찍어 그냥.
뒤에, 뒤에도.
하기 싫은가 보다.
야, 너 진짜 왜 그래, 너.
어? 에?
너 잠깐 나와봐. 아, 잠깐만 나와봐 진짜로.
왜, 왜, 왜? 왜?
왜 그래 너?
왜, 왜?
선배님 저희 잠깐 잠깐 나갔다 올게요.
땡이 뭐 먹고 싶어?
어, 나 찍을래.
나도 돼요? 괜찮으셨네.
뭐야, 사진 찍고 그래. 나도 나도 그러면은.
하나, 둘, 셋. 예쁘니 귀여워.
어? 엄청 잘 나왔네 이거 진짜.
나도 귀여운데? 나도 엄청 귀여운데 여기?
예쁘니 귀여워.
어?
이것도 귀여워. <laughs>
하지 말라고.
아, 이건 내가 더 귀엽네. 김기쁨보다 내가 인스타 각이네.
어? 어 진짜 잘하셨네 선배님.
그니까 내가 더 밝게 나왔네.
어.
이거요?
어.
응.
웃기게 생기긴 했다. 웃기게 생겼어. <laughs> 뭐야? 진짜 웃기게 생겼다.
야,
역시 개그우먼.
땡이 뭐라고 했냐?
에? 잘 나왔다고 했는데요?
아.
웃기게 생겼다고.
너 왜 말 그따위로 하냐?
그럼 어떻게 해요? 웃기게 생기셨다.
아 하지 마. 너 진짜 왜 그래?
아이씨. 아, 겁나 기분 나빠. 아, 쟤 뭐냐? 아씨.
헐, 예빈 척.
야.
왜, 왜?
아씨.
왜, 왜 저런 삐져?
진짜 그래 진짜.
야!
피곤해?
너 사람 앞에 대고 지금 뭐 하는 거야? 너 예의 같은 거 없냐?
아니, 거짓말하는데 좋나? 좀 예, 예, 예뻐요, 예뻐요.
아 근데
너 진짜 싸가지 없다.
얘가 원래 안 그러는데 오늘 조금 아니 그 원래 아 선배님 몇 번 봤잖아요.
원래 그런 거 같은데 뭘.
근데 안 그랬잖아.
몇 번 봤는데 오늘에서 알겠네. 너 싸가지 없다. 매너 진짜 없다.
빨리 사과해. 네가 잘못한 거잖아.
아, 뭐 언니한테는 선배지 나한테 그냥 언니잖아.
아, 야,
선배지 당연하지.
야, 내가 언제 뭐 너는 선배 대접 받길 원했냐? 너 나한테 뭐 선배라고 한 적 있었냐고.
선배가 아니니까 아니라고 하죠. 그런 건가요?
야 이거는 진짜 사과해야 될 것 같은데.
겁나 싸가지. 와. 아.
꼰대라서 그래.
야 진짜.
꼰대 못생겨.
구꼰대 꼰대. 아.
아, 짜증나.
아.
울고 싶어라.
야, 빨리 밥 시켜 일하게.
밥 내가 시킬게. 제 조카가 언니들 좋아하는데 영상 편지 하나만 써주면 안 돼요?
아, 하나 찍을까요 그러면?
하나만 해주세요.
너 혼자 찍어.
에이 선배님 같이 자 같이 찍을까요?
너 혼자 해.
여기다 세워놓고 다솜아 초등학교 입학한 거 축하해. 이 정도?
그래.
다솜이.
네.
다솜이.
부탁해요. 큐.
다솜아!
다솜아 안녕.
초등학교 입학한 거 너무 축하해.
축하합니다.
이너 하!
축하합니다.
하! 하!
초등학교 입학을 축하합니다. 빠빠라빠빠.
빠빠라빠빠빠 축하해 다솜아.
아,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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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근데 언니 하기 싫으세요 혹시?
야,
하기 싫은 것 같은데.
지금 선배님이 더 열심히 해주고 있잖아.
아니 밝긴 밝았는데 확실히 조금 더 텐션이 낮은 게 티가 나는데 하기 싫은 것 같은데.
어디가?
선배님 도와주시는 거죠.
아니 그래도 이왕 도와주는 거 잘해줘야 고맙지. 잘 안 해주면 고맙지가 않지.
너 오늘 계속 나한테 왜 십이조지?
아, 나는 팩트다, 팩트 말하는 건데.
이게 팩트라고? 야, 영상 다시 봐. 나 진짜 너 꼴보기 싫었는데 네 조카 보고 지금 영상 찍은 거 아니야.
한 번만 다시 해주세요, 그러면은.
뭘 한 번만 다시 해. 기분 잡쳤는데.
아? 야, 근데 이거 진짜 아닌 것 같아. 선배님이 엄청 열심히 해주시네.
아, 아, 그, 어, 그러니까 한 번만 다시 해주세요.
진짜 쟤는 예의가 진짜 없다.
아니, 언니가 자꾸 화내니까 내가 그런 거지. 언니 왜 이렇게 화내?
나 안 해. 너 혼자 찍어.
그래? 아, 저, 그럼 나도 안 할래.
아, 그러면 어차피 제 조카가 언니 잘 모르긴 해요. 그럼 언니 빼고서 기쁨 언니한테 부탁할게요.
아, 너 왜 그래?
몰라, 잘.
너 그러면 애초에 왜 나한테 찍으라고 했냐? 그럴 거면은. 어?
괜히 부탁했다, 나도.
야.
야, 너 왜 그래, 진짜.
야, 너 진짜.
아!
야, 너 오늘 많이 피곤해?
저 언니가 이상해. 방금 왜 던져? 아까 말했잖아. 나한테 선배 아닌데 이걸 왜 던지지? 내가 선배가 아닌데.
아니, 네가 부탁한 사람 입장에서 지금 너무 매너가 똥이잖니.
아니, 언니가
너 오늘 하루 종일 기분 잡치게 해놓고 이거 찍어달라 저거 해달라 너 지금 계속 부탁하면서 그래도 언니 다 해주고 있잖아 지금 너한테.
그럼 해줄 거면 똑바로 해줘야죠.
근데 아 진짜 얼척없다 너.
야, 근데 너 진짜 말이 너무 심한 것 같아.
뭐가 심해? 나한테 선배인 척 하는데 계속.
야, 너 빨리 찍고 빨리 끝내.
해줘. 어, 언니만 해줘. 나도 상관없어. 어차피 내 조카 저 언니 잘 몰라.
아, 나, 나도 안 찍을래.
언니 해줘. 괜찮아. 저 언니 하기 싫은 거잖아.
야, 진짜 왜 그래?
저게 진짜 야! 지금 뭐라고 했냐 자꾸. 뭐 꼰대 꼰대? 나 안 해. 너 빨리 해.
아, 네, 하지 마세요.
너 빨리 하고 끝내 김기쁨.
아, 그럼, 그럼 빨리 찍을게.
언니랑 나랑만 찍자, 그러면.
아, 야! 지금 나 걸리잖아. 치워.
언니가 뒤로 가세요.
아, 옆으로 치우라고.
야, 너 진짜 왜 그래, 영희야.
빼, 옆으로.
언니가, 언니가 뒤로 가지. 저 언니 이상했네.
너 안 그러잖아. 왜 그래, 진짜 오늘?
저 언니가 예민한 거지. 하자, 우리, 우리끼리 하자.
내가 옆으로 갈게.
언니 좀 빠지세요. 걸리니까.
와!
됐어. 어차피 내 조카도 저 언니 잘 모르니까.
야, 모를 거면 애초에 시키지를 말든가. 아!
나도 안 찍을래.
빨리 하자.
야, 빨리 하고 끝내라고.
알아, 알았다니까.
그래, 일단 찍자. 일단 찍고 얘기하자.
네. 시작. 안녕, 다송아.
다송아, 안녕. <laughs>
지금 고모는 기쁨이 고모랑 같이 있어.
안녕, 오랜만이야.
<laughs> 기쁨이 고모는 지금 몰카를 당하고 있어. <laughs> 아, 아 너무 힘들어. 아, 너무 힘들어.
나 진짜 너무 무서웠어, 진짜.
아, 너무 힘들어.
야, 영희야, 나 너 미친 애인 줄 알았어. 나는 너가 귀신에 씌었거나 미친 애인 줄 알았어.
우리 막 짠 거거든? 우리 싸우는 거?
야, 나랑 팀이잖아! 나 너무 무서웠어!
여기서 안 풀면 진짜 꼰대 소리 들어요. 어디 가서.
놀 것 같아.
가요?
너 진짜 너 남자로 안 태어난 것도 진짜 너 다행이라고 생각해.
안녕하세요, 김땡입니다.
안녕하세요, 쩡구입니다. 아, 여기까지 왜 왔어요?
아니, 지금 우일 선배랑 같이 있잖아요.
예.
우일 선배를 약 올리러 한번 가봅시다. 은근은근 환하게.
아니, 세상에서 우일이 형 놀리는 게 제일 웃겨.
맞죠?
너 진짜 잘 선택했다. 진짜로.
<laughs>
우일이 형이 진짜 화날 것 같으면 내가 말려서 다시 또 약 올리게끔 이렇게 또 한번 내가 도와줄게.
어! 좋습니다. 화이팅!
오케이, 오케이. 우일이 형! 땡이 왔어.
안녕하세요.
오, 뭐야, 뭐야, 뭐야. 어, 웬일이야. Long time no see, long time no see.
아,
어.
아니, 지나가는 길에 커피 드시라고.
어, 어.
오늘 너무 덥더라고요.
아 너무 더워, 진짜 너무 더워.
아, 진짜?
커피 좀 드시라고 커피 사왔어요.
Thank you, thank you.
오, 그래? 오, thank you. 아, 나 있는 거 몰랐어?
알았어요.
근데 왜, 왜 두 잔인 거야?
이거 아인데?
그거 아.
아를 아세요? 아니, 원래 어른들은 믹스커피 드시니까 아 뜻도 아세요?
어?
무슨 줄임말인지도 아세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오!
오.
그게 뭐 할 일이야. 그 정도면 알지. 내가 뭐 칠십삼 번 것도 아니고. 아, 나, 나 믹스커피? 아니야, 아니야.
저 올 때 오빠 거 순두 한번 보다가 왔거든요.
응. 아, 진짜로?
진짜 재밌어서 저희 엄마랑 언니랑 엄청 좋아해요.
어. 야, 나이스, 나이스. 어머니한테 감사하다고 전해드려.
우리 거는, 우리 거는. 내 거, 내 거는 안 봤어?
선배님이 오빠 도와주는 거예요?
뭘 도와줘?
채널 그 도와주는 거 아니에요?
우낄라고?
네.
그거 아니야. 그거 같이 하는 거야.
아, 저는 그냥 누워만 있길래 그냥 거저 먹는 줄 알았는데.
<laughs> 아니지, 이제 그런 연기가 얘한테 좀 잘 맞고 나는 이제 그런 연기가 잘 맞으니까 내가 한 거지. 뭐 역할을 뭐 바꿀 수도 있는 거지.
음.
아, 그래, 요즘에 어떻게 지냈어?
저 맨날 영상 찍고 편집하고 다른 채널 도와주러 잠깐 나갔다가 막 이런 거 하거든요.
응, 응. 아, 아, 그래?
네.
너 저번에 우- 우일이 형이 뭐 도와달라는데 안 도와줬다고 하던데.
아, 근데 그때 재미없는 거 분명 시킬 텐데.
아이,
이왕 하는 거 재밌는 거 하는 게 좋지 재미없는 거는
아니 들어보지도 않았잖아.
안 들어도 재미가 없어가지고 죄송해요.
내가 그래도 개그 그래도 십몇 년을 했는데, 아니 내가 다 생각을 하고서,
근데 선배님 유튜브는 좆도 모르잖아요.
아, 이거 뭐 유행어 됐네. 어? 유튜브 좆도 모르시잖아. 유행어가 됐네.
아,
내가 동아방송대 나왔어. 나 영상 제작가고 나 영상 제작가 나왔어.
그거 편, 편집가요? 그러니까 편집을 하시라니까요.
근데, 근데 못해. 없었어.
아니, 나이 많은 게 자랑이 아니라 그거를 검색해서 하셔야 이게 좀 공평하죠.
아니야, 봐.
잘못했다고 한번 하세요.
근데 여긴 내가 뭐 너한테 뭐 실수한 거 있니?
어, 아니요.
아니지? 음.
응.
노트 팔이야.
맞다.
왜, 왜, 왜?
오빠 여자친구 있어요?
맞아.
없어요?
어.
한 명 제가 보여줄게요. 잠깐 준비.
아니, 그게 누군데?
아니, 제가 아는 언니인데
어.
이, 이분 이 언니.
야, 이거 우일형 스타일이야.
그래요?
어.
어.
이거 무조건 우일형이야.
아니 진짜로. 아니 나는 내, 내 진짜 내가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 아니면은 나는 딱 안 만나거든. 그냥 아니 그냥 그 사진만 그냥 얼굴만 볼게,
아, 그거 마, 진짜 맞아.
아니 근데 선배님 나이가
얼굴만 볼게. 아니 근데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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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보고 보기만 하고.
진짜 우일형 스타일 맞아. 어.
저 언니랑 싸우고 싶지 않은데.
아, 서른, 아, 어쨌든 우일형은 나이 차이가 많이 나네. 안 된다, 그치?
이 합정 쪽 살거든요.
아,
합정 쪽이면은 교통편 왔다 갔다 만나기도 편하잖아요.
아니 영희야, 영희야,
좋네. 그쵸?
합정 쪽이니까
나 우일형에 와가지고.
여기 합정동이야.
그리고 데이트하기도 편하고.
야, 우리 집이 합정동이라니까?
어.
어, 잠깐만, 대화 연결이 안 되잖아요. 조금 조용히 해주세요.
형, 잠깐만. 이 얘기 좀 하고 있자. 야!
같이 만나면 안 돼, 그러면? 아니 왜냐면은 그 여성분한테도 선택권을 좀 줄 수도 있는 거잖아.
그러면 아니
그냥 이렇게 같이 그냥 술자리 자연스럽게 요즘에 소개팅 이런 거
아니 저랑 사이좋게 지낼 수 있는 거를 왜 사이를 막아놓는 거야?
아니 여기야, 아니 진짜로 내가 뭐 뭐 꼰대 이런 걸 다 떠나서, 아니 그러니까 우리 집에
아, 오빠 진짜 초여름 날씨 대박이에요.
왜, 왜?
나 지금도 더워.
아, 오늘 좀 덥긴 해.
그쵸?
어. 커피 두 잔 잘 사왔다, 진짜.
그쵸?
어.
너무 더워가지고.
영희야 영희야 영희야, 아니 얘기하잖아 내가.
에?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냐면은
합정동에 맛있는 거 뭐 있어요, 오빠?
그 합정동에 닭발이랑 이런 거 좀 잘하는 데 있어.
아, 닭발 너무 좋다. 너무 좋아요, 닭발.
그러면 그 여자분이랑
아, 이따 시간 되면 한번 물어볼까요?
물어봐봐.
좋다, 좋다.
영희야 영희야 영희야,
진짜.
네?
그러니까 뭐냐면은 아니 그러니까 아, 이런 걸로 야 얘기하잖아.
한 일곱 시쯤에 오라고 할까요?
너 뭐야 너?
저 영이요.
너 뭐 너 뭐 학교 어디냐 너?
너 영이 맞,
너 학교에서 너 선배들이 너 그렇게 가르쳤어? 어? 너 약간 좀 그래. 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그래도 개그했던 그건데 약간 예의가 너무 없어. 이게 얘기하기도 진짜 너무 진짜 웃긴데, 아 우리 집에 오는 거잖아. 그리고 내가 있는 거 알았잖아. 그러면 커피를 두 잔을 사오는 게 사실 이게 상식적으로 말이 되냐고 이게.
커,
아니 이게 내가 커피 때문에 괜히 쪼잔해 보여가지고 내가
커피 안 사와서 삐졌구나!
확실해, 내가 봤을 때.
그쵸?
어.
아, 맞 좋다 그러면서.
너 아파 어디?
저요?
불편한 데 있어? 근데 왜 이러는 거야?
음, 음. 걱정 안 해줘도 돼요.
야, 뭘 웃어. 새끼야, 네가 옆에서 계속 웃으니까 그냥 계속 씨발.
아, 왜 저거 새끼, 어, 저거 새끼, 저거 새끼. 꼰대. 꼰대가 나타났다.
아, 기분 풀으라고 형.
아유. 여기서 안 풀면 진짜 꼰대 소리 들어요, 어디 가서.
형.
너 일단 가라.
가요?
가. 너 학교 위에 선배 누구 있냐?
심영래 선배님?
도라이네.
전원주 선배님이랑.
웃지 마라.
웃기잖아. <laughs> 웃기잖아. 아, 알았어, 알았어. 형 커피 마셔요.
가. 야, 가, 가.
가방 어딨지? 아, 만지지 마세요. 제가 할 거예요. 아, 내가 하려고 그랬는데. 아, 방향제 없어요, 방향제? 아, 냄새 나는 것 같아.
가라고. 그러니까 냄새 나니까 가라고.
저 쫑구 오빠한테 사인 한 장 받고 갈 거예요.
아, 나한테?
응.
왜, 왜?
제 친구들이 순자 엄마랑 해서 다 좋아해가지고.
아, 형, 형도 있는데.
우리 선배 몰라요, 애들이.
아, 아,
응.
와, 너, 너 진짜 너 남자로 안 태어난 거 너 진짜 너 다행이라고 생각해.
애들이 받아보라고 시켜가지고. 선배님도 여자로 안 태어나 정말 다행입니다. <laughs>
아, 고맙다. 의정도 있는데 내가 근데 사인은 좀 그렇다.
사인 문제가 아니고 난
와, 짱 멋있다, 사인.
형도 하나 해줘.
뭐 사인이야.
아, 하나 해줘. 아이씨. 하나 해줘.
아, 친구들 모르긴 한데 이제 사인 보여주면서 이무일 선배라고 있다고 제가 말할게요.
미쳤네. 이게 뭐 하는 거야?
아, 형 하나 해줘. 아이.
너 뭐야 너?
에?
아니 말하는 거 봐봐. 이게 뭐 하는 거야? 완전히 좀.
기회를 드립니다. 사인할 기회.
형 사인 하나 해줘. 아이.
예!
해줄 테니까.
다음 장 해주세요.
뭐야 이거?
아, 죄송해요. <laughs> 죄송해요.
뭐야 이거?
저 요새 영상 나오는 거 너무 재밌게 보고 있어요. 저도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
원래 안 이러는 거 알지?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어 왜 이러지 왜 이러지 약간 이러다가 말하는 게 너무 싸가지 없는 거야.
어. 나는 웃겨 죽는 줄 알았어.
아니 여자 사진 그 보지도 못하게 하는 게 뭐냐고. 아니 아니 그래 나이 많아. 나이 많 차이가 날 수가 있어. 있는데 보지도 못하게 하는 게 난 제일 열받는 거야. 자존심 딱 구겨가면서 사진 한번 볼게 이렇게 딱 하는데 네가 옆에서 아 그래 보여줘. 아 오히려 형 스타일이 형 스타일이니까 나는 더 궁금해지는 거야. 어 내 스타일 내 스타일 어 더 궁금해지는데 계속 아예 보지도 못하게 하니까.
말 몰카 성공하면 밥 산다 했거든.
응.
밥 먹으러 가자.
나이스.
아주 nice. Easy easy nice. 아유, 기분 좋아. 아우, 좋았어.